자, 우리가 사랑하는 설탕물 문제입니다. 자, 한번 해볼까요? 쟤는 항상 뭐라 그랬어? 좀 적으라 그랬지? 12%의 설탕물과 9%의 설탕물 300g. 어? 얘 300g이라고 줬네? 그럼 얘는 알아 몰라? 모르네? 그럼 뭐라 그래? xg을 섞어서 10%의 설탕물 만들었다. 어? 근데 총 몇 g이야? 몇 g이긴? X 더하기 300g이죠. 그쵸? 왜? 두 개를 섞었다고 했으니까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적어볼게요. 12%라는 건 100g당 12g이 들어있는 거야. 그런데 실제는 몇 g 들어있대? xg 들어있으니까 여기는 뭐가 되는 거야? 설탕은 100분의 12x. 이건 좀 완전히 외워졌죠? 더하기. 자, 9%라는 건 100g당 9g이 들어있는 건데 실제는 얼마큼 들어있대요? 300g 들어있대요. 3배 했으니까 3, 9, 27g. 10%라는 건 무슨 말? 아, 100g당 10g이 들어있는데 실제는 얼마 들어있대요? X 더하기 300g 들어있대. 그러면 설탕은 100분의 X 더하기 300 곱하기 X, 10 이렇게 돼 있겠죠. 자, 항상 그렇듯이 누가 중요한 거니? 요 물의 양은 항상 등식이 성립하기 좋기 때문에 갖다 쓸 식이 없어. 그럼 누가 중요한 거야? 요 밑에 소금의 양이 중요한 건데 소금의 양 중에서도 누구? 실제의 소금의 양이 중요하겠죠. 그러니까 뭐라고 적어? 100분의 12x 그램 더하기 27g을 했더니 걔가 100분의 x 더하기 300에 곱하기 10g을 한 거랑 똑같더라. 자, 얘는 양변에 100을 곱해서 풀어주면 되겠죠. 끝.